할렐루야, 진짜 살길입니다. 마술이나 주술, 온갖 종류의 마귀 숭배에 빠진 자들이 들어간 불타는 지옥. 메리 캐서린 백스터의 지옥 간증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지옥의 형벌과 사탄이 사람들을 미혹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나누려 한다. 한 번은 예수님과 지옥을 걷고 있는데 주님이 늘 하시던 대로 어둠을 향해 팔을 드시자 주변이 밝아지며 선명하게 보였다. 나는 깜짝 놀라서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사방에 수많은 해골들이 쌓여 있었다. 그들은 살려줘, 살려달란 말이야 하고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물었다. 이 해골들은 뭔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마귀에게 충성하다가 죽은 사람들이다. 이들은 자기 마음과 영혼을 마귀에게 주었단다. 아, 하나님, 나도 모르게 탄식이 흘러나왔다. 나는 그 영혼들을 유심히 지켜보았다. 그들은 키가 약 0.9m 정도 되는 귀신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는데 귀신들은 그들을 보며 즐거워하고 있었다. 예수님이 팔을 드시자 불이 임했고 귀신들은 재가 되어 사라졌다. 주님이 그 해골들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 많은 사람들이 마술이나 주술 그리고 온갖 종류의 마귀 숭배에 빠져 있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은 결국 지옥에 가게 될 것이다. 지금 나는 회개하라고 그들을 부르고 있다. 회개하고 내게 돌아오라. 해골들 중 하나가 소리쳤다. 나는 위대한 부두교도로 많은 이들을 속이고 죽이고 주술을 걸었어. 하지만 죽은 다음 내가 온 곳은 여기야. 사탄이 웃으며 말했다. 이곳이 내 왕국이다. 모든 해골들이 탄식하며 말했다. 재앙이 우리에게 미쳤다. 왜 우리가 악을 행했을까? 우리는 너무도 악했다. 그때 해골들 중 하나가 하나님을 모독하며 비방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오랫동안 울었다. 예수님의 얼굴도 눈물로 젖어 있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인간들아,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하라. 악을 행하는 부두교들아, 무고한 이들에게 흑마술을 행하는 자들아, 회개하라. 내가 내 백성을 보호하겠고 그들 가운데 영광을 보일 것이다. 내 영광이 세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주술을 행하고 부두교를 신봉하는 악한 자들아, 악에서 돌이켜 회개하라. 내 이름으로 회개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주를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하겠다.